당신 거.
맨날 고기야.
응.
응, 맛있어.
엄마 이거 양배추 아범이 가져온 거야.
그게 뭔데?
저번에 양배추 아범이 가져왔던 거. 푹 쪘더니 완전 흐물흐물해졌어.
밥살. 음, 먹기 좋지.
여기도 있지. 흐물흐물해졌어. 엄마 장 여기 있다. 장 요거 같이 먹으려고 그냥 하나로 했어, 엄마.
그래, 덜어놓지 마라.
이거 잡자.
그릇에 묻어.
응, 알았어. 너무 쪘나 봐?
응.
양배추네? 콩 익었네.
어, 어, 엄마 드시라고 너무 쪘나 봐.
주먹에도 싸 먹어봐. 맛있어.
저놈이 하나 먹어봐.
먹어볼래? 안 먹는데요. 안 먹는데, 주범. 진짜 흐물흐물하네. <laughs> 먹긴 좋다.
달다.
달아. 진짜 다냐?
서로 따가져갈래 못 따가겠지.
어?
그래서 서로 따가져갈래 못 따가겠. 못.
따가지고 가라 그러지 뭘 또 못 따가게 해.
완전.
엄마 이것도 새로 산 거야.
음.
백김치. 백김치 잡숴.
아, 달다.
이제 양배추 계속 먹게 생겼네.
잘 익어서 맛있다.
음.
푹 쪘어 아주. 한 삼십 분 쪘나 봐. 삼십 분 더 찐 것 같아.
음.
달아요, 달아.
음, 엄마 뼈 없는 거만 났어. 이게.
조심해서 양배추
응,
가끔 또 오면
응.
젓갈도 꾹 찍어봐.
<laughs> 잘 익었나?
음, 그래가지고 젓갈 안 들어가면 안 먹어.
<laughs>
씹을 수가 없는 걸.
어. 이건 살살 녹는다, 녹아.
음.
어때?
이제 주어진다 하면 밥 뽑아 들여와야 돼. 그럼 바깥에 할 일 없어.
음, 음, 음. 잡숴. 이건 맛있어, 엄마 백김치.
응, 잘 익었네.
<laughs> 잘 쪘지? 아주 삼십 분 넘게 쪘어.
이거 하고 먹어?
어, 준범이는 계란말이가 최고야. 엄마 하나 드셔? 계란말이 하나 드셔?
계란은 거기서도 잘 안 먹어.
<laughs>
어우, 만두, 만두 네 개가.
진짜 맛있다. 아침에 먹어도 티가 나더라.
그 새우탕면이 그렇게 나오네?
설탕면 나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음.
음. 맛있네.
엄마는 먹고 갔냐? 뭐 어디 갔어? 엄마는.
어제 친구랑 준서 데리고 캠핑 갔어.
어, 갔어?
캠핑 놀러 갔어.
어, 어, 그럴 거야.
음, 음, 음.
여기서 나서 여기 자라서 친, 친구가 많대야.
안 간다 그랬는데 친구가 자꾸 오라 그래가지고 어제 갔어.
응.
상추보다 낫다.
응?
상추보다 나 이게. 음.
그러게 맛있네. 엄청 달아.
또 대장문 안 쫓아다니고 쫄래 쫄라 쫄라 쫓아다니고 뭐.
음, 안 다닌다. <laughs> 그거는 엄마 딱 달라붙어가지고.
하는 걸로 밥 먹어도 돼.
음, 그 뭐.
간다. 응. 따다.
상추도 먹었어야 되는데.
뭐가 오늘 딴 거야?
저번에 남은 건 음,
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너무 많아요. 이거 많아요. 아주 맛있네요.
음, 양배추가 달아. 그렇지 엄마? 달아, 달아.
응.
안 달아?
맛있어. 볶 익어서 맛있어.
푹 익어서 맛있어? 자, 엄마한테는 푹 익혀야지.
아,
파랑을 이렇게 되도록 삶았어.
응? 반 삶은 거?
이 파랑을 안 자른 거야.
삼분의 일 삶은 거? 반 삶은 거.
상추 안 드셔?
음. 어, 양배추 콩 익어서 맛있다.
<laughs> 많이 잡세요. 많이 잡세요.
음, 고마워요.
네.
내쫓지 않아서 고맙고, 사랑 줘서 고맙고, 원수, 나 같은 원수가 어딨어. 날마다 숟갈짜라 따고 고기 없는 날이 없고.
음, 아니 맛있네.
응?
아주 맛있어.
애들이 나쁘지 아니야 말아.
응.
텔레비도 보면 많고.
응.
그전엔 늙은이들이 얼마나 일을 했다고.
응.
그때 편안하고 잘 먹으니까 안 죽어.
<laughs> 이것도 됐다.
돈 먹어.
이건 다 식어요.
아유.
식어, 이건 식어.
응.
야, 김준범 일 등이야. 할아, 할아버지 이 등.
아유, 다 먹고 가.
아주 순퉁해.
이제 다 컸어.
타고 났어.
응, 다 컸어.
어이, 목욕탕에서 하는 게 많아가지고.
왜 안 먹고 가요? 많이 먹어. 푹 쉬어야지.
아까, 아까 또 먹었어. 아까 먹었어.
내일 일까지. 나는 왜 쉬라 소리 자주 하냐면 얼굴만 얼마나 힘들까 생각을 해서 그래. 어, 양파 좀 콩 익어서 맛있네.
달아요, 아주. 새끼들이 왜 이렇게. 음. 고추 다 따라갔는데. 아니, 근데 이게 왜 약간 내려왔다가. 어우, 여기 해가 늦게 나, 늦게 드네.
어?
해가 늦게 들어.
응. 엄마 이거 좀 더 드시죠. 응? 엄마 이거 더 드셔.
더 먹어.
어우, 잘 먹었다. 많은데? 어, 어, 됐어. 됐어. 지금 배가 부르고 있는데, 음, 아무것도 안 먹어.
김치찌개 맛있어.
이것만 먹어.
이거 잡숴봐.
아무것도 안 먹어.
이거 잡숴봐. 맛있어.
음, 이것만 먹으면 돼.
이거 어제 산 거야. 잡숴봐. 맛있어, 엄마. 응? 응. 아침에 비닐 쳤어? 비닐, 비닐 치웠어, 아침에?
아침에 도 먼저 심었을 때 비닐을 걷어내고,
응.
낮에 이제 추울 테니까 이것저것 조금 정리하고 들어왔어.
음.
아침에 떠, 파에 떡잎 떼고 저기는 비닐을 걷고.
일 많이 하셨네? 일 많이 했어.
아니야, 많이 안 했어. 그래 꽁꽁 뭉쳐놓고 여기 쓰레기 있으면 한테 묶어놓으니 여기 쓰레기가 없네.
음.
바빠 보면은 드나드는 문 옆에 거기다 놔야 되겠어.
파. 음.
저기 놓으니까 배지 안 들어 썩어. 안 자라고 고기 거기 썩자로 꼬부로 펴놓고 고기를 놔야 되겠어.
음.
추워진다면 바빠가 들어야지.
음. 매일 일기예보 봐야 되겠네. 일기예보.
음. 아직 춥대 소리 없어.
음.
어떻게가 입동이야?
어디가?
음.
입동?
어저께서부터 겨울이야.
<laughs> 엄마 지금 단풍이 엄청 좋아.
어, 그전에 개해서 해, 해연서 저기 돌아다녔어.
음.
개해서.
음. 내장산 갔었지, 내장산.
응, 내장산.
음. 거기가 제일 좋아.
소문난 게 내장산 아니야.
음. 소요산도 엄청 이뻐. 지금 사람들 엄청 많이 와.
응. 반찬거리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맨날 반찬을 많이 해놔.
반찬거리가 왜 없어?
반찬거리가 왜 없어?
또 이따 저녁에 먹어야 되겠어. 못 먹겠어.
아, 줘, 줘, 줘.
쌈을 먹어서. 아, 괜찮아. 그냥 놔둬. 그냥 놔둬. 내가 그냥 먹어. 쌈을 많이 먹어서.
<laughs> 줘! 내가 먹을게, 내가.
저 뭐야?
뭐, 그게 뭐야?
나 저거 쳐봐.
어?
저거 쳐봐.
상추 같기도 하고.
네.
상추야?
네, 저거
상추를 들여왔어?
저거.
상추야, 상추.
뭐야?
상추, 상추.
거기 놓으니까 죽던데 작년에.
<laughs> 냅둬, 죽으면 말고.
작년에 거기 놓으니까 죽더라.
그 바람이 안 통해서 그렇지 뭐.
아직 괜찮은데 또 뽑았나 봐.
그러니까, 에휴,
아니야, 여기 요, 요런 데 놔야 돼. 거기 놓으니까 작년에 죽던데 상추가. 작년에 놔봤어. 다 뽑았어?
몰라. 다 안 뽑은 것 같은데. 왜 가보시게?
아니야.